가톨릭 교회 교리서 제2부 그리스도교 신앙 고백. 신경들 185. 저는 믿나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은 나는 우리가 믿고 있는 것에 동의한다고 말하는 것이다. 신앙의 일치는 모든 이에게 규범이 되는 그리고 동일한 신앙 고백 안에서 일치를 이루어주는 신앙의 공통 언어를 요구한다. 186. 사도로부터 이어오는 교회는 처음부터 자신의 신앙을 모든 사람을 위한 간결하고 규범적인 신앙 조문들을 통하여 표현하고 전달해왔다. 또한 아주 일찍부터 교회는 신앙의 핵심을 유기적인 조문 형태로 결집, 요약하고자 했는데 이는 무엇보다도 세례를 원하는 예비 신자들을 위한 것이었다. 이러한 신앙의 종합은 인간의 기분에 따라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성경 전체에서 핵심이 되는 것들을 골라 구성한 것으로서 신앙의 유일한 가르침을 이룹니다. 아주 작은 겨자씨 안에 많은 가지가 들어있듯이 이러한 신경도 몇 마디의 말 속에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에 담겨있는 참된 신앙심의 모든 지식이 들어있습니다. 187. 이러한 신앙의 종합을 신앙 고백이라고 부르는데 이는 그리스도인들이 고백하는 신앙을 요약하고 있기 때문이다. 또 이를 크레도라고도 부르는데 이러한 종합적인 기도문이 보통 저는 믿나이다 라는 말로 시작되기 때문이다. 이를 신경이라고 부르기도 한다. 188. 그리스 말 심볼로는 깨뜨린 물건의 반쪽을 의미하는데 이는 신원의 증표로 제시되던 것이다. 제시된 물건을 나머지 반쪽과 맞추어 보아 그것을 가진 사람의 신원을 확인했던 것이다. 그러므로 신경은 신앙인들 사이의 확인과 일치의 표시였다. 그리고 심볼로는 요약, 전서 또는 종합을 의미한다. 신경은 신앙의 중요한 진리들을 요약한 것이다. 이러한 이유로 신경은 교리교육의 첫째 기준이며 근본 기준이다.
189. 첫 신앙 고백은 세례 때에 이루어진다. 신경은 무엇보다도 세례 신앙의 고백이다. 세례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베풀어짐으로 세례 때 고백하는 신앙의 진리들은 삼위일체의 세 위격을 중심으로 연결되어 있다. 190. 그러므로 신경은 세 부분으로 나누어진다. 먼저 제1위격과 그분의 놀라운 창조업적, 다음에는 제2위격과 인간 구원의 신비, 끝으로 우리 성화의 기본 근본이며 원천이신 제3위격에 대한 부분이다. 이것이 우리 세례 인호의 세 가지 주제이다. 191. 이 세 부분은 서로 결합되어 있지만 또 서로 구분된다. 교부들이 종종 사용하던 비유를 따라 우리는 이 구분을 절이라고 부른다. 사실 우리 몸에 사지를 구별하고 구분해주는 관절이 있듯이 이 신앙 고백 안에서 우리가 특별히 구분해서 믿어야 할 진리들에 대해 절이라는 이름을 부여한 것은 타당하고 옳은 일이었다. 암브로시오 성인이 이미 확인한 오랜 전통에 따르면 사도로부터 이어오는 신앙 전체를 사도들의 수로 상징하고자 신경을 12절로 구분하는 관습이 있었다. 192. 시대가 흐르면서 다양한 시대적 필요에 따라 많은 신앙 고백 또는 신경들이 있었다. 곧 사도교회와 옛 교회의 여러 신경들, 이를테면 아타나시오 신경이라고도 불리는 퀴쿰퀘 신경, 몇몇 공의회의 신앙 고백들, 교황들의 신앙 고백들 이다. 193. 교회 역사상 다양한 시기에 생겨난 신경들 가운데 어느 것도 시대에 뒤떨어지거나 쓸모없는 것이라고 여겨서는 안 된다. 이 신경들은 변함없는 신앙에 대한 요약을 통하여 우리가 오늘날에도 그 신앙에 다다르고 깊어지도록 돕고 있다. 이 모든 신경 가운데 두 가지가 교회의 삶에서 특별한 위치를 차지한다.
194. 사도신경은 사도들의 신앙을 충실히 요약했다는 점에서 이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 마땅하다. 사도신경은 로마 교회의 세례를 위한 옛 신경이다. 이 신경의 막중한 권위는 다음과 같은 사실에서 비롯된다. 이 신경은 사도들의 으뜸인 베드로의 사도좌가 있고 그곳에서 공적인 결정을 내렸던 로마 교회가 간직하고 있는 신경이다. 195. 니케아 콘스탄티노폴리스 신경이라고 불리는 신경은 초기의 두 세계 공의회에서 나온 신경이라는 의미에서 큰 권위를 가진다. 이 신경은 오늘날에도 동방과 서방의 양대 교회에 공히 간직되어 있다. 196. 이 책에서 신앙교리는 이른바 가장 오래된 로마 교리서라고 할 수 있는 사도신경에 따라 제시할 것이며 때때로 더 명확하고 세밀한 니케아 콘스탄티노폴리스 신경을 참조하여 보완해 나갈 것이다. 197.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 우리 모든 삶을 표준 가르침에 맡겼던 것처럼 우리는 생명을 주는 우리 신앙의 신경을 받아들여야 한다. 신앙을 가지고 신경을 외우는 것은 성부, 성자, 성령과 일치를 이루는 것이며 우리에게 신앙을 전해주고 그 품 안에서 우리가 믿는 온 교회와 일치를 이루는 것이기도 하다. 이 신경은 영적인 인장이고 우리 마음의 묵상이며 늘 현존하는 보호이고 우리 영혼의 보물임이 확실합니다. 찬미 예수님.